자, 우리가 노멀 맵이라고 부르는 거를 듣기는 많이 들어봤을 텐데 노멀 맵이 뭐 하는지, 어떻게 작용되는지, 어디에 쓰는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노멀 맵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어... 이러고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노멀 맵이 뭔지 그냥 넘어가지 말고 좀 자세히 알아보자, 그런 겁니다. 자, 우리가 노멀 맵이라고 그냥 인터넷에 쳐보면 많이들 나오겠지만 실제로 오브젝트를 보면서 이야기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노멀 맵이라고 쳐볼게요. 그랬더니 막 이런 게 저런 게 나와요. 요거 노멀 매핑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 가서 읽어봐도 되겠고, 법선 벡터 값에 low polygon 그래픽하고 high polygon 입체 질감 구현하는 방법 맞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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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맞는 말입니다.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에 나와 있는 설명이 맞는 것 같으니까 이걸 읽어보면 되겠고, 이러고 끝이냐? 그게 아닙니다. 설명하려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대표적인 게 이런 거예요. 여기 왼쪽에 보이는 건 이건 평면인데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이제 요런 푸르딩딩한 맵을 쓰면 왼쪽처럼 이렇게 우둘투둘하게 나오게 보여지게 된다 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렇게 돼 있는데, 근데 그게 어째서 그렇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라는 거잖아요. 그죠? 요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그냥 살펴볼 건데, 자, 그대로 캡처를 해볼게요. 여기. 이걸 캡처를 왜 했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여기 포토샵에 가져와서 이렇게 가져온 다음에 포토샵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을 채널이라는 걸 가보도록 할게요. 이 채널이 뭐 하는 거냐면, 우리가 쓰는 컬러는, 컴퓨터에서 쓰는 컬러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보면은 R, G, B 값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렇게 본 적은 없죠? 알지비로 돼 있어요. 알지비로 돼 있는데 요거를 요렇게 채널로 구분을 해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라고 하면은 이제 알지비가 어떻게 되는 것부터 알아야 되겠는데 그 설명부터 먼저 할게요. 알지비 채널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다 레드를 칠하면 레드를 칠한 거죠. 그리고 요 밑에다가 그린을 칠하면 그린을 칠한 거죠. 그리고 요 밑에다가 블루를 칠하면 블루를 칠한 거죠. 이 당연한 걸 내가 왜 이렇게 얘기하고 있냐. 그럼 이게 지금 여기에 우리가 채널로 가서 보면 레드 채널을 가보면 레드 채널에는 아무것도 안 칠했어요. 그리고 그린과 블루만 검은색으로 칠해놨죠. 그죠? 이렇게. 이거 희한하죠? 아까 분명히 레드를 칠하지 않았나? 근데 왜 레드가 안 칠해져 있지? 자, 그린으로 왔습니다. 그린으로 왔더니 레드랑 블루에만 칠해져 있고 그린엔 안 칠해져 있어요. 그죠? 자, 블루에 왔더니 블루만 안 칠해져 있고 이거 뭐야? 레드랑 그린에만 칠해져 있어요. 이거 왜 그런 거냐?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있던 검은색으로 칠했다고 하는 것들이 검은색으로 칠하면 적용이 된다가 아니라 거꾸로 흰색일 때만 적용되고 검은색일 땐 적용이 안 되는 게 기본인 세상이 컴퓨터 그래픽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거꾸로 알고 있었어요. 여태까지 뭘 쓸 때 여러분들이 뭐 쓸 때 이제 검은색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쓰리디 맥스 이렇게 쓰면 이게 썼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였잖아요. 쓰리, 어, 그 그래픽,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 그래픽에서 검은색은 쓴 게 아니라 지운 겁니다. 개념이 반대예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알고 있던 개념과 정반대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머리에서 대혼란이 오는 겁니다. 아니 씨, 썼잖아. 내가 지웠어? 내가 언제 지웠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반대라서 머릿속에서 이게 반전이 돼야 되는데 반전이 잘 안 돼요. 원래 여태까지 어, 앞으로 가기 위해선 뒤로 걸어야 했다라는 것을 알려면 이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머리에서 대혼란이 일어나거든요. 원래 반전이 그렇게 쉽게 안 일어나요. 여태까지 생각하던 게. 검은색이 써지는 거지 무슨 흰색이 써지는 거야 라고 말하거든요. 상식이던 세상이 반전이 돼야 됩니다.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맞는 세상이었다고. 흰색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와서 해볼까요? 내가 레드를 칠하고 싶자. 레드에다 이렇게 칠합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린으로 왔죠? 그린에 칠합니다. 이렇게. 칠했죠? 블루로 왔죠? 블루에 칠합니다. 이렇게. 칠했죠? 맞잖아요. R, G, B.
흰색으로 칠하고 검은색은 안 칠한 겁니다. 원래 그게 컴퓨터 그래픽에서는 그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상상하던 것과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흰색이 그럼 뭡니까? 흰색이 적용, 검은색이 미적용입니다. 이 개념을 이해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아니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하라고 라고 하는 걸로 해서 여기로 올게요. 다음 여기로 오면 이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보면 요렇게 보여지는데, 근데 이거를 알지비 가서 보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거는 그림자 어떻게 돼 있습니까? 오른쪽이 흰색, 왼쪽이 검은색, 그죠? 그림자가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린으로 와볼까요? 위쪽이 흰색, 아래쪽이 검은색. 이러면은 얘는 이 원은 위에가 어디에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쪽이 위요? 라고 물어보겠죠. 그럼 이 도넛은 들어간 거예요? 나온 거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들어간 거예요? 라고 하겠죠. 오른쪽에 있는 거는 나온 거예요? 이러겠죠. 명암에 따라서 이렇게 바뀐다 이겁니다. 제가 이걸 컨트롤 I를 눌러볼까요? 그랬더니 좌우가 뒤바뀌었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명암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그 오브젝트가 튀어나왔는지 들어갔는지 판단한다는 얘기입니다. 말인즉슨 컴퓨터도 똑같이 그거를 그렇게 인식하고 표현하게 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에 따라서? 방향에 따라서. 그리고 노멀은 그 방향을 지정해 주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루에 가니까 여기가 어떻게 돼 있어요? 끝으로 갈수록, 원의 끝으로 갈수록 진해지죠. 이것은 이 오브젝트가 현재 가지고 있는 깊이 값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겁니다. 노멀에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봤듯이 이렇게 표현되는 건 어떻게 표현되는 거냐면 R은 좌우였죠. G는 상하였죠. B는 전후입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R이 좌우, G가 상하, B가 깊이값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그 세 개를 합산해서 만들어낸 맵이 노멀 맵입니다. 그래서 푸르딩딩하게 보이는 거예요. 왜? R 값은 기본값이 회색이어야 됩니다. 왜? 내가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저는 오른쪽에 있는 애예요 라고 말하려면은 흰색과 검은색을 동시에 칠해줘서 이쪽이 이렇게 보여지도록 해야 얘가 지금 볼록한 모양인지 마름모인지 박스인지 그걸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방향성을 지시함과 동시에 내 그림자도 알 수 있어야 되게 해야 돼가지고 이거를 흰색과 검은색으로 칠하려면 기본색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렇게 흰색 바탕에 검은색을 칠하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 회색에 흰색 검은색을 칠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야 이제 이게 튀어나왔는지 들어갔는지 알 수 있다 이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게 튀어나오는지 들어가는지 알 수 있다. 그러면은 위아래 좌우를 나타내는 거는 둘 다 어때야 돼요? 기본색이? 회색이어야 되죠. 그죠? 그럼 블루는? 블루는 순전히 깊이값이기 때문에 그냥 어둡게만 해줘도 꺾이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값이 흰색이에요. 근데 아까 우리가 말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알지비에서 우리가 이거를 적용하기 위해서 흰색을 칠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블루 값이 가장 강한 색이 칠해지고 R 값과 G 값은 그냥 회색이 칠해지다 보니까 기본 컬러 값이 딱 찍어서 알지비를 확인해 보면 일이팔, 일이팔, 이오오가 되는 겁니다. 색이 다른데요? 라고 하면 이거 제이피지 아티팩트 생겨가지고 그래요. 원래는 이 색이 맞아요. 일이팔, 일이팔, 이오오 이게 맞습니다. 이 기준색이에요, 이게. 어, 이오오가 기준이니까 일이칠이네. 일이칠, 일이칠, 이오오. 이거 왜 이런지 알면은 프로그램을 좀 해봤던 사람. 이게 왜 그러냐면 컬러 값이 일이 아니라 영부터 시작해서 그래. 컬러 값의 총량은 이오육인데 일부터 시작했을 때 이오육이고 컴퓨터는 영부터 값이 시작하니까 이오오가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렇게 나온 거예요. 아, 이 얘기를 하고 넘어갈까? 여러분들이 착각하기 쉬운 것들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영이라고 해가지고 들어가 있는 변수값이 있다고 쳤을 때 영이라고 했을 때 어? 내가 뭐 이런 거 있어요. int a에다가 a는 영을 넣으면 값이 영이니까 아무것도 안 넣은 거잖아요 라고 할 수 있거든요. 아닙니다. 이건 영 값을 넣은 거예요. int a에 아무것도 없으려면 a가 영이 아니라 널이어야 돼요. 널이라고 하는 값이 따로 존재해요. 아무것도 없음이라고. 그래야 저기에 값이 안 들어간 거예요. 영을 넣었으면 카운팅 돼요. 그때부터.
얘가 값이 존재하는 거라고, 영이. 영과 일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영과 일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인식하기 더 좋은 거, 개념은 하나 둘이에요. 이렇게 인식하는 게 맞아요. 없음 있음이 아니고 하나 둘이에요. 하나 둘. 꺼짐 켜짐 이겁니다. 개념이. 꺼짐 켜짐이 없으려면 뭐 해야 돼요? 값 안 들어가 있음 이어야 되죠. 그게 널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개념이 처음에 받아들여지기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원래 그런 겁니다. 그래가지고 수 셀 때 영부터 셉니다. 모든 컴퓨터 변수에서는. 일단 그렇게 알고 넘어가기로 하고요. 더 들어가면 복잡해지니까. 자, 빨리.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게 된다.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실제로 쓰리디 모델에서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보면, 자, 여기 자동차 모델이 있고 얘가 원래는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쫙 돌리면 여기 지금 멋져부리하게 이렇게 빛에 반사돼 가지고 막 복잡한 데가 막 나오고 그래요. 근데 여기를 잘 보십시오. 여기 여기를 잘 보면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들어갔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여기에 모델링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냥 모델링이 있으니까 저렇게 꺾여가지고 그림자가 들어가 있지 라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실제로 보면 여기에 모델링이 없어요. 와이어가 없다고. 와이어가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표현이 되지? 라고 생각될 수 있죠. 이게 노멀이 들어갔을 때의 표면, 요게 노멀이 안 들어갔을 때 표면입니다. 그죠? 그래서 노멀이 하는 일은 지금 뭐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디테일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를 그대로 캡처해서 포토샵에 가져와서, 꺼져봐. 포토샵에 가져와서 확인해 봅니다. 그대로 R채널을 봅시다. R채널이니까 좌우겠죠. 그죠? G채널을 봅시다. G채널이니까 상하죠. 상하다 보니까 좌우랑은 상관없이 아무것도 안 나오죠. 이렇게 나와야 맞는 겁니다. 쟤는 그 좌우를 나타내고 상하를 나타내는 맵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깊이값. 깊이값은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결과가 뭡니까? 이렇게. 요게 노멀 맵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 말로는 잔뜩 했는데 이게 실제로 오브젝트에다가 얹으면 정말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라고 하는 게 궁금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실제로 넣어보면 어떻게 되는지.
드래그해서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가 샥 해가지고 저장해가지고 바로 볼게요. 뭐 직접 적용해 보자고요. 잘 나오나 잘 안 나오나. 그게 가장 빠르잖아요. 뭔가를 확인할 때. 그죠? 그래서 이거를 오늘 날짜에다가 적용을 해놓고 노멀 테스트, 이 오브젝트에다 한번 적용을 해볼 거예요. 자, 요런 오브젝트가 있고 이 오브젝트에 방금 전에 만든 텍스처를 노멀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확인을 해볼 겁니다. 자, 그랬더니 어때요? 아무것도 없던 오브젝트 표면에 지금 이렇게 바로 막 각이 생겨가지고 나오는 게 보이죠? 그죠? 이런 거예요. 노멀이란 게 이런 거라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갑자기 표면에 이렇게 디테일을 만들어 버리고 빛을 왜곡합니다. 이게 노멀의 본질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할 수 있겠어요? 이게 원래는 이거를 표현하려면 아까 전에 그 자동차처럼 이렇게 잔뜩 면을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그 면을 써야 제대로 표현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저런 식으로. 저 안에 버튼 보십시오. 저거, 저 버튼, 저거, 저 디테일 표현하려고 지금, 어? 원이 막 말도 못하게 저렇게 많잖아요. 근데 게임을 한다고 치고 만약에 이런 오브젝트가 게임상에 한 백 개 정도 나온다 하면은 지금 얘가 가지고 있는 면 개수에 곱하기 백을 하면 되겠죠. 당연히 게임은 느려질 테고 그런 식의 잔뜩 모델링이 들어가는 거를 컴퓨터는 계산하기 힘들어합니다. 물론 요즘 게임 엔진들은 이거에다가 자동으로 뭘 거냐면, 어, 거리에 따른, 어, 디테일 표현이라고 해서 level of detail이라고 하는 엘오디 기법을 사용해서 멀리 가면 자동으로 지가 면을 줄여줍니다. 근데 자동으로 줄인다고 그랬죠. 최적화가 된 상태로 줄여지겠어요? 지멋대로 쪼개겠어요? 지멋대로 쪼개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과값이 어떻게 되냐면 지 멋대로 나옵니다. 우리가 원하는 깔끔한 형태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운에 맡겨야죠. 근데 어디 게임 제작을 운에 맡기면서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 뭐 안 되죠. 최적화도 안 되고 게임도 이상하게 나올 수 있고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운에 맡겼다고 했으니까 이제 뭐 오늘 킬 땐 잘 됐는데 내일 킬 땐 잘 안 되고, 그리고 유저들이 막 만 명씩 들어와가지고 게임 오픈 베타 막 하는데 서버 막 다운되고, 어? 난 모르겠는데요. 운에 맡겼으니까요. 이럴 겁니까? <laughs> 말이 안 되잖아. 사람들이 막 돈 주고 게임 하는데 <laughs> 어? 해봤는데 잘 안 됐네요. 죄송합니다. 이러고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 사람들 불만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 그걸 잘하기 위해서는 topology 작업을 잘 해줘야 됩니다. 이게 이제 최적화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따로 해주는 건데, 근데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이런 노멀이 이래가지고 그 표면에 대한 표현을 진짜 기가 막히게 해줍니다. 지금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걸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요렇게 면이 적은 오브젝트에다가, 원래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오브젝트에다가 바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는 이 노멀 맵을 최대한 사용해가지고 게임에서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준 게 노멀 쉐딩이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노멀의 원래 목적이었어요. 원래는 진짜 쥐뿔 없는 모델링인데 갑자기 표면에 엄청난 디테일을 만들어준다. 뭘로? 빛 왜곡으로. 어떻게? 알지비 채널을 이용해서 좌우, 상하, 앞뒤. 이게 엑스와이제트 축에 대응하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줄 수 있다. 이게 노멀 맵이었습니다. 쭉 보니까 재미난 게 많았죠. 예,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